도와, 도와줄 수가 없어요. 미안해요. 내가 죽게 생겼다고. 지금 다 쥐들이겠죠? 여기 사람이 살 리는 없잖아. 애기 소리가 나는데? 음식이랑 약이 있어야 돼. 음식은 있는데 부품 같은 거 좀 업그레이드? 혹시라도 사람이 오면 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몰라요. 포기하면 안 돼. 약. 보통 화장실엔 약이 있죠? 애기 한번 보고 가죠, 상태를. 맨 위층에 있으려나? 뭐야, 줄도 한 번밖에 못 서? 붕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약은 병에 걸렸을 때 쓰는 건가 봐요. 이렇게 다쳤을 땐 붕대가 있어야 돼. 붕대가. 약도 가져가 보자. 혹시 모르니까. 하, 여기도 재료 많다. 갈 수가 없어. 문이 막혀 있어. 열쇠를 가지고 있나봐, 그 사람이. 갈 수가 없어. 여기 길을 뚫어줍시다. 하수도로 가고 싶었는데 길이 막혀서 왔다고 했죠. 이쪽에선 열 수 있을 거예요. 올라가서 뭐 붕대라도 감아주면 알아서 집에 가겠죠? 기어서라도 가겠지. 보답을 한다고? 시간이 보답할 시간이 되겠니? 다음에 올게. 보답 다음에 받을게. 근데 어차피 해 뜨면 못 돌아가니까 죽을 거예요. 십사 일. 왜 너 또 훔쳐갔고요? 하, 그 외탄 자살했어. 얘는 왜 기분이 좋아서 미친 거 아니야? 얘도, 얘도 정신 나간 것 같은데.
물이 없어. 혼자라도 일단 살아봐. 얘는 그 축구 선수라서 멘탈 자체는 좀 강한 편인가 봐요. 아, 일단 너 붕대부터 감아. 기다려 얘들아. 물 좀 만들고. 가만히 있어봐. 너 저번에 약 줬잖아 내가. 어머니 건강하시니? 음식 없어. 나 먹을 것도 없어요. 다 죽었는데 지금. 씨. <clears throat> 피곤하니까 좀 쉬고. 물이 만들어지면 음식을 해서 먹죠. 먹고 밤에 나가면 집이 비는데 다 가져갈 텐데 또. 와, 이 주밖에 안 됐어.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힘들게 살아남았는데 이 주밖에 안 됐어. <coughs> 자, 물이 만들어지면 음식을 먹읍시다. 십사 일의 여정, 사실 딱히 한 건 없어요. 어, 이제 뭐 이건 조리대들은 만들어 놔야 되는 거고, 혹시라도 우울증을 달랠 수 있을까봐 라디오를 만들었고요. 점점 추워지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난로를 만들었는데 아, 이따 일어나서 땔감도 집어넣어야겠네요. 그리고 침대 하나로는 그 중간에 한 명이 더 들어왔기 때문에 침대 하나로는 모자랄 것 같아서 침대를 하나 더 만들었는데 두 개까지는 <laughs> 필요도 없네요. 음, 음식 조리대도 만들었고요. 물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물 정화하는 시설을 두 개나 만들어 놨는데 물을 계속 훔쳐갔어요. 무기가 없으니까 물을 계속 훔쳐가더라고요. 며칠 버티는 게 승리 조건인가 글쎄요. 자, 땔감을 하나 만듭시다. 만들어서 음식을 만들어서 먹자. 어차피 다 훔쳐갈 텐데 뭐 두 개 다 만들어. 이게 집을 비우면 다 훔쳐가니까 집을 비울 수도 없네. 다행히 음식은 있고 어차피 아프니까 하루만 쉴까요? 하루만? 아, 근데 또 다쳤어. 음식은 하나 있으니까 음식 먹고 붕대 감고 오늘 밤에 나가라 너. 아, 이 피난처 벽 구멍도 막을 수 있나봐.
일단 뭐 만들 수 있는지 보고 오늘 밤에 나갑시다. 어차피 이제 훔쳐갈 것도 없어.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혼자라도 살 수 있는 만큼 살아봐야지. 집이 너무 크다. 공간이 많이 필요한 건 아닌데 오히려 보안은 더 힘들 텐데. 집이 크면 클수록. 이제 뭐 만들 수 있죠? 아, 이걸 업그레이드해서 안락의자를 만들어줘야 멘탈 관리가 되겠구나. 침대, 판자로 막기. 아, 이거 집도 막을 수 있고. 기타도 있어. 기타도 있고. 아, 화분이나 약재, 담배 같은 걸 여기서 재배할 수도 있고요. 허브를 가공할 수도 있고요. 담배도 만들 수가 있고. 아, 쥐덫으로 고기를 얻을 수 있네요. 이거 업그레이드를 빨리빨리 해줘야 됐네. 이건 오늘 밤엔 나가자. 병원 갈게요, 병원. 이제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칼 들고 다녀야 돼. 붕대 같은 거 없나?
나 좀 치료해주세요. 무슨 기부야, 장난해? 자, 지금 내 친구들 다 죽고 나 혼자 살았는데 붕대 없니? 보는 앞에서 도둑질할 수도 없고. 이 사람 손이 없어. 이 사람 팔 한쪽이 잘려있어. 붕대만 가져갈게. 나 죽게 생겼어. 없네. 갈게 갈게 갈게. 알았어 갈게. 아 진짜 치사하다. 야, 병원이 그렇게 인색해도 되겠어? 붕대만 가지고 갈게. 분명히 또 다 훔쳐갔을 텐데. 아, 사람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얘 또 다칠 텐데. 자고 있으면. 그래도 오래 살았네요. 벌써 십육 일. 울지 마.
약 하나, 물 세 개. 이성을 잃었어. 얘 아니면 그럼 움직일 사람이 없잖아. 야, 너 밥은 먹고 이성은 잃어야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십칠 일째. 아, 죽었어. 공습을 또 받았고요. 빈집이니까 뭐. 당신은 십칠 일 동안 살아남았습니다. 인명구조. 이웃의 어린아이가 그녀에게 필요한 약을 나눠줄 것을 요청했고 우리는 약을 조금 나누어 주었습니다. 십이 일째. 브루노 치료해주지 못해서 사망했고요. 어쩔 수 없이 시각장애인 부부, 노부부를 강도짓을 했죠. 집에 가서 다 털어왔죠. 십삼 일째 마르코가 우리를 떠났어요. 마르코라도 잘 살고 있어야 할 텐데. 그리고 십삼 일째 총상당한 남자를 도와줬는데 보상을 해주기로 했는데 다시 가보진 못했죠. 십사 일째 크베타 자살했고요. 배고픈 아이들이 왔는데 통조림을 달라고 했는데 우리가 통조림이 없었어요. 도와줄 수가 없었죠. 십칠 일째 심하게 다친 파블이 이성을 잃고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를 치료하지 못하고 그냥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치열한 발버둥에도 불구하고 브루노는 전쟁에서 살아남지 못했고요. 친구들의 운명도 알려지지 않았고요. 마르코는 아무런 소식도 남기지 않고 피난처를 떠났어요. 그는 가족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밀수꾼에게 배신당해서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쓰디쓴 전쟁의 가혹한 현실을 마주할 수 없었던 크베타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녀의 제자들은 의지할 사람이 없어졌죠. 파블도 죽었어요. 가족들이 언젠간 돌아와서 찾으면 좋을 텐데 좀 안타까운 결말이었네요.